장애를 가진 삶을 살아야 했지만 좌절이 아닌 희망을 선택한 사람이 있습니다. 휠체어를 탄 두 바퀴의 바이올리니스트 이강일. 그가 만들어내는 희망 멜로디를 만나봅니다. 경기도의 한 음악당. 공연을 앞두고 오케스트라 단원들의 연습이 한창입니다. 그런데 이 중 조금 특별한 연주자가 눈에 띄는데요. 바이올린을 맡고 있는 이강일 씨입니다.
수원 시립교향악단 올해 23년째 오케스트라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휠체어에 올라 무대에서는 국내 유일의 오케스트라 단원 이강일 씨. 올해로 입단 23년. 하지만 장애를 가진 몸으로 오케스트라의 단원이 되기까지 어려움도 많았습니다.
이거 그냥 나가도 괜찮아. 왜? 그 양반이 안 볼 거거든. <laughs> 시청 직원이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계단이 많고 그런데 어떻게 다니겠느냐. 또 저도 울컥하는 마음으로 제가 못 다니면은 그냥 없는 일로 합시다. 제가 얘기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만큼 환경은 안 좋았어요. 거의 3층 높이를 계단으로 항상 다녀야지 되니까 단원들이 없고 뭐 휠체어를 들고 이렇게 다녔어요.
무대에 서기 전에는 꼭 기도를 올리는 강일 씨. 베테랑 연주자이지만 휠체어를 타고 입장해야 하기 때문에 항상 제일 뒷자리를 맡고 있습니다. 드디어 공연이 시작됐습니다. 다양한 악기들이 하나로 어우러져 울려 퍼지는 감미로운 화음. 강일 씨 또한 자유로운 두 손으로 누구보다 열정적인 연주를 이어나갑니다. 동료와 함께 어디론가 향하는데요. 사이좋아 보이는 두 사람.
저랑 항상 같이 다니는 파트너예요. <laughs>
아,
아마 우리 직장에서 제일 키 큰 사람하고 제일 키 작은 사람일 거예요.
빨리빨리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아, 참.
하나, 둘, 셋. 야, 이거 나.
식당에 도착하자마자 동료들이 너나 없이 강일 씨의 이동을 돕습니다.
Thank you.
동료들의 도움이 없었다면 지금의 강일 씨도 없었을 겁니다. 미안해하기보다는 감사한다는 강일 씨.
조금 신경 쓰이지만은 그래도 뭐 저기 뭐야 무등 탄다고 <laughs> 생각하면 되는 거죠. 재밌어요. 어렸을 때부터 이런 데 아주 익숙해갖고 제가 갈 수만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누가 도와주건 어쩌건 그거는 아무 상관없어요. 네.
식사를 마치고 강일 씨가 집으로 향합니다. 아내 이분희 씨가 반갑게 강일 씨를 맞이하는데요.
힘들지 않아요, 오늘?
괜찮아.
<laughs>
결혼 26년 차이지만 신혼부부 못지않은 닭살 커플입니다.
오케이, 먹읍시다.
이거는 저기야, 찹쌀떡. 겉으로는 제가 더 좋아하는 것 같이 보이죠? 근데 속으로는 이 사람이 저를 더 좋아해요. <laughs> 관계경명.
하지만 결혼에 이르기까지는 우여곡절이 많았다고 하는데요.
정말로 막 설득을 시키고 막 생각을 바꾸게 하려고 뭐 사정도 했다가 협박도 했다가 그러다가 결국에는 감금시키더라고요. 절대 못 가게, 집에서 못 나가게 얘를 감시해라 이렇게 됐는데, 그때 글쎄요, 그 용기가 어디서 나오는지 제가 그 집을 도망을 쳐 나왔어요. 도망쳐서 나와갖고 바로 이제 대전으로 올라가서 어머님 보고, 우리 친정에서는 결혼 승낙받기 어려우니까 어머님 날 잡으셔야 되겠어요.
첫눈에 반해 한 달 만에 한 결혼. 이런 배우자를 주신 하나님께 늘 감사합니다. 강일 씨의 전부가 된 바이올린 또한 아주 우연한 기회에 운명처럼 찾아왔습니다.
이제 몸이 불편하니까 너는 학교 못 다닐 거다라는 너무 배려 깊은 <laughs> 그런 마음 때문에 제가 학교를 전부 떨어지고 성세재활학교라는 그 시설에 들어가게 됐어요. 거기는 이제 기숙사랑 같이 있는 데인데 거기에 자원봉사를 오신 바이올린 선생님께서 바이올린을 가르쳐 주게 되셨는데 그때 이제 제가 바이올린을 처음 시작하게 된 거죠.
장애가 있다는 이유로 일반 학교에서 거부당하고 좌절에 빠져있던 시기, 강일 씨는 그곳에서 바이올린이라는 희망의 빛을 만났습니다.
그 후 더욱 신실하게 믿음을 갖게 되었다는 강일 씨. 주님이 계획하신 기적과도 같은 인생. 자신이 체험한 주님의 은혜를 이제는 다른 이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음악을 전공하게 되고 지금 오케스트라 생활을 계속하게 된 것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뭐 이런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가 싶어요.
하나님께서 참 저희 남편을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사랑해서 또 저를 이렇게 만나게 해주셨고 또 이렇게 또 부부로 인연을 맺어서 가정까지 이렇게 이루게 한 걸 보니까 늘 그래요. 참 하나님은 되게 사랑하는가 봐. 예, 제가 요새도 가끔 남편한테 그래요.
그날 오후 막내딸 수정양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잘 갔다 왔어? 레슨 잘했어? 어.
세 딸 중 유일하게 강일 씨의 뒤를 이어 음악을 전공하는 수정양.
원래
수정양에게 아버지는 든든한 음악 멘토입니다.
아니야. 따, 따, 다, 따, 따. 그러니까 따다, 따.
다른 사람 눈을 의식한다든지 아니면 제가 막 부끄러워하고 이런 건 전혀 없었던 것 같아요. 아빠가 되게 존경스럽고 또 아빠를 닮고 싶고 또 아빠 같은 남편 만나는 게 제 꿈이에요.
오보에를 연주하는 수정양. 음악의 길을 걷는 데는 아버지의 조언이 큰 몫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 체격 조건이나 또 음악적인 여러 면에서 뭐 하면은 충분히 될 것 같아 갖고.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제가 시키지만은 본인이 하고 싶어 해야 되잖아요. 그런 면에서 1년을 제가 기다렸어요. 여기까지 하는 걸로.
아버지와 딸이 함께 만들어가는 하모니. 주님이 만들어주신 소중한 가정. 화목한 이 가정 또한 주님의 은혜입니다. 다음 날 이른 아침부터 강일 씨가 힘겹게 몸을 움직입니다. 생후 1년도 안 돼 소아마비를 앓아 평생 단 한 발짝도 떼어보지 못했던 강일 씨.
자기야,
예?
여기 세수물.
아내가 강일 씨의 손과 발이 되어주고 있는데요.
넥타이가 나오고.
아내의 도움으로 말쑥하게 정장으로 차려입습니다.
오늘은 그 1부부터 3부까지 전부 제가 음악에 관여하는 게 있어갖고요. 빨리 가서 또 연습 한번 해보고 음향 테스트 하고 그렇게 지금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도착한 곳은 수원의 한 교회. 장로 직분을 맡고 있는 강일 씨는 교회 오케스트라에서 20년째 무료 지휘를 해오고 있습니다. 어린이 오케스트라에서 성인 오케스트라까지 강일 씨가 교회 음악단을 책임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한 달에 한 번은 1부부터 3부까지 제가 봉사 드리고 보통 때는 이제 2부하고 3부 이렇게 하고 있어요. 2부, 3부 지휘, 이제 오케스트라 지휘를 하고 있고, 예, 재밌어요. <laughs> 박자, 음정 다 틀려도 좋아. 박자만 딱 맞게 들어가고 갑시다.
예배를 은혜롭게 물들이는 오케스트라의 연주가 시작됐습니다. 주님께 받은 달란트를 후학에게 베풀고 싶다는 강일 씨. 강일 씨의 도움으로 사회에 나가 음악가로 활동하는 제자들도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오케이.
공대 쪽 공부를 했거든요. 근데 그 군대 가면서 음악으로 다시 전공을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때 이제 장로님을 뵀죠. 제 진심을 보셨는지 그래 한번 그럼 해보자 그러더니 굉장한 희망을 불어넣어 주셨죠.
왜 장애를 가져야 했나 원망한 적도 있었습니다.
합당한 예배를 드리는 거룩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지만 살아가며 주님이 설계하신 인생의 큰 뜻을 점차 깨달아갔다는 강일 씨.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영적으로도 풍성하고 육체적으로 건강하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저마다에게 삶의 길을 내주신 주님의 은총을 강일 씨는 믿습니다. 다른 이들에게 음악으로 주님의 은혜를 전하는 지금 이 순간이 어느 때보다 보람된다는 강일 씨.
양성이나 그런 쪽으로 또 제가 가진 달란트를 충분히 사용하려고 합니다. 사람들한테 귀감이 되는 그런 오케스트라로 계속 키우고 싶고, 예, 앞으로 그렇게 꼭 될 거라고 믿습니다.
좌절한 자를 일으켜주시는 주님의 기적, 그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 강희 씨는 오늘도 희망을 연주합니다.